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은 신약성경 삼백사 면에 나옵니다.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 말씀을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말씀 우리 친구들 함께 찾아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시는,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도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작년 초창기에 대구에서 코로나가 발생했을 때의 일입니다. 여러 가지 의료진들의 상황들과 힘겹게 수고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 당시 정말 그들이 너무나도 수고하고 있고 자기의 많은 시간과 열정들을 희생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또한 감동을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대구의 모습을 보면 정말 죽음의 도시처럼 순식간에 변해버렸습니다. 길거리에는 사람을 찾을 수 없었고 적막감이 가득한 것이 바로 대구의 모습이었습니다. 대구는 또한 그 많은 그 아픔의 시간을 겪으면서 회복하는데도 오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때 대구를 바라보는 많은 국민들이 그들에게 사랑의 손길을 뻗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다 열거할 수는 없겠지만 많은 병원의 의료진들이 대구로 모여들기 시작했고 또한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또한 전국에 있는 교회들에서도 기도와 물질로 그들을 후원해 주었습니다. 각 계층의 유명 인사들 역시도 대구를 방문하며 기부금을 전달하는 모습들이 보여졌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아직 우리나라는 살만하구나, 살아있구나 라는 생각들이 들었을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려, 어렵고 점점 어두워진다 하더라도 그래도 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직까지 존재하기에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 주었습니다. 기부 문화가 잘 발달되어 있는 것은 어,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있겠죠. 이름이 잘 알려져 있고 또한 반강제적으로 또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어느 연예인들, 영향력 있는 뭐 셀럽이나 연예인들이 기부를 하게 되면 놀랍게도 그를 좋아하는 팬들 역시도 팬클럽에서도 따라서 연예인 이름으로 기부를 하는 경우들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연예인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돕고 있고 다양한 팬클럽에서도 그에 발맞추어 따라가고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정말 의롭구나, 의인이구나 라는 생각들을 우리는 가지게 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봤을 때 쉽게 할 수 없는 일들을 선뜻해내는 모습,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보면 그 사람은 충분히 의로운 사람이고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이 전혀 다르다라고 정의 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사람이 의롭다, 의인이다, 즉 여기서의 의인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요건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의인은 조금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십육 절을 볼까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당시 갈라디아 교회에서는요, 구원을 강조하는 이단들이 침투해서 복음의 진리를 흔들어 놓곤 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할례라는 것, 그 유대인으로서 받는 이 할례 행위를 통하여서 구원받은 자들의 그 증표이다라는 식으로 강조하면서 할례받지 않은 이다, 이방인들을 이렇게 무언가 부족하고 너희들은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너희들의 믿음은 무언가 부족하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공격을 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너무나도 어이없는 상황들이 펼쳐져 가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모습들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아무런 우리의 노력 없이 공로 없이 선물을, 구원의 선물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시키기 위해서 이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믿음에 방점을 찍고 있었던 겁니다. 믿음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끈다라는 사실을 강조했던 겁니다. 율법의 행위, 율법의, 율법을 통한 어떠한 의로운 모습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고 오직 나의 죄를 용서할 수 있고 우리의 죄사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이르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배 시간을 이렇게 잘 지켜서 드리는 모습, 때로는 또 우리 학생 신분에도 무언가 물질을 따로 정해서 헌금을 드리고 주님께 어떻게든 경건하게 살아가려고 하고 큐티를 열심히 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풍성하게 할 수 있지만, 종종 내가 이걸 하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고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다 라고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쁘게 하는 우리의 구원 이후에 따라오는 행동들이고, 내가 이걸 하기 때문에 내가 이 행동들이 나를 구원으로 이끌어준다라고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우리는 구원을 확증받은 사람으로 그 구원의 감격에 힘입어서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기쁘기 때문에, 말씀을 보는 것이 행복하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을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지, 내가 이러한 노력들을 쌓고 있다고 해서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은 종교개혁 이전 사람들의 생각인 겁니다. 이 바울 당시에 잘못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어떠한 행동도 우리는 자랑할 수 없습니다. 나는 예배드렸는데 너는 예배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너보다 내가 신앙이 훌륭해 라고 이렇게 단정적으로 결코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예배드리는 것, 말씀을 보는 것, 헌금을 구별해서 내는 것, 이러한 모든 행동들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기꺼이 하는 그리스도의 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연스러운 행동인 거지, 우리의 모습들, 우리의 행동들이 마치 이렇게 마일리지가 쌓여가는 것처럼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께 감사함으로 행하는 그러한 자발적인 행동이어야 하지, 무언가를 바라고 무언가를 노리고 혹은 그 반대로 두려운 마음에 떨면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는 그 선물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들, 그러한 모습들, 착한 일, 누군가를 도와주고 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마음의 뿌듯함을 느낄 수 있지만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어 라는 그러한 생각은 잘못되었다라는 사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내 삶의 전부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믿고 따르면서 기쁨으로 기꺼이 무언가를 바라지 않고 하는 행동들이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는 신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언가 행동을 하면 마치 수행평가처럼 점수가 매겨지고 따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행동들과 뭐 숙제들과 뭐 여러 가지 어, 일들을 하기 마련입니다. 세상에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을 인풋, 무언가를 들여놔서 아웃풋, 나오는 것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행동을 하는데 신앙에 있어서는 그러한 세상의 논리가 적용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할 때, 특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이다라고 느껴서 할 때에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의식하면서 숨을 쉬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밥을 먹어야 되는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밥을 먹죠. 숨을 쉬는 거는 심지어 우리가 의식하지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누가 요구하지 않아도 무엇을 바라는 바 없이 우리가 숨을 쉬고 밥을 먹고 물을 마시는 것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선한 행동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하는 모습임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때로는 주변 사람들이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런 모습들이 쌓여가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 우리 주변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자연스럽게 번져나가게 할 수 있는 우리 에스에프씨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행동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나아가며 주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이 흔들리거나 우리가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착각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받은 자라면 자연스럽게 예배와 말씀과 찬양에 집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성화의 과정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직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모든 에스에프씨 친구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어, 코로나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고요. 어, 항상 개인 방역에 힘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현장에서 빨리 모이고 싶지만 아직까지 여러 가지 여건으로 교육부서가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자 자리에서 마음을 다해서 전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조만간 추석 전이나 혹은 그 이후에 어, 줌으로 온라인 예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건이 허락될 때 여러분들께 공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에스에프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